얘들아, 니네 시험 때는 있잖아. 시험 때는 어차피 분모가 영은 아닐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A 더하기 B 이런 거 영 되면 안 돼. 뭐 B 더하기 C, C 더하기 A, 뭐 A, B, C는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다 영이면 안 돼. 시험 때는 너희가 얘들아 이게 사실 뭐 이렇게 뭐 고쳐서 푸는 게 빠를지, 부분분수를 고쳐서 뭐 이렇게 정석대로 푸는 게 빠를지, 숫자 대입해서 빠를지, 뭐 그게 얘들아 꼭 뭐 숫자 대입해야 빠르다는 건 아니지만 니네 이거 뭐 그냥 A, B, C 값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? A 뭐 넣을까 우리?
일이요. 일.
나 A에다가 이분의 일 넣을게. 알겠어 얘들아? 그 다음에 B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을게.
아니.
그 다음에 C에다가도 몇 넣을게? 그 다음에 밑에다 대입하면 답이 나와. 그럼 무조건 답이겠지, 그치? 왜냐하면은 위에 관계식을 만족할 때 아래의 값이 일정하니까 나왔을 거니까. 뭐 A에 일 넣어도 되는데 A에 일 넣어주게 되면 B, C에서 어차피 좀 다른 숫자 잡아줘야 될 거 아니겠어? 알겠니? 그래서 뭐 요렇게 너희가 이제 숫자를 대입해서 푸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이게 정석적으로 좀 이제 가게 되면은 너희가 지금 요런, 요런 지금 쭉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이런 게 있으면 먼저 우리가 통분을 한번 좀 해볼 거야. 뭐 통분을 해도 되고 양변에 얘들아 뭐 A, B, C를 전체적으로 곱해도 괜찮지. 이거 통분해보게 되면 그러니까 뭐 통분으로 하자. A, B, C 분해 여기는 B, C 들어가고 여기는 C, A 들어가고 여기가 A, B 들어가지. 그러니까 A, B에다가 B, C에다가 C, A가 지금 영이니까 자 얘들아 얘는 영이 아닐 거니까 분자가 반드시 몇일 수밖에 없어? 영이 될 수밖에 없어서 너희가 이제 A, B에다가 이제 B, C에다가 C, A가 영이다 라고 써줄 수가 있어. A, B, B, C, C, A가 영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너희가 여기서도 해볼 만한 게 이거 아마 부분분수로 얘들아 고쳐볼 수도 있고 너희가 맞아요. 뭐 통분을 해볼 수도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의심되면 둘 다 해보는 거야 얘들아. 만약에 얘들아 부분분수 한번 고쳐볼게 얘들아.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봐봐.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니까 C 마이너스 B 분의 맞니 얘들아? 거기다 이제 A 써주고 A 더하기 B분의 일에서 C 더하기 A분의 일이 빠지게 된단 말이야. 만약에 부분분수 공식이 되면. 그럼 아까보다 좀 더 이상해지지 않았니? 뭔가 분위기가 얘들아 더 빡세지지 않았어 얘들아? 그리고 너희가 이제 생각 좀 머릿속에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너희가 이 항이 얘들아 뒤에 있는 뒤에 나오는 항이랑 아, 이렇게 좀 퉁쳐가지고 없어지는 게 있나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이게 아무리 찾아도 여기가 분자가 B니까 여기 앞대가리 여기는 B가 될 거 아니야. 얘를 부분분수 고치면 얘네 얘들아 이쪽에 앞대가리 분자가 몇이 될 거야? C가 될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어차피 없어질 리는 없어. 그러니까 우리가 부분분수를 고치는 게 무슨 뭐 죄악이 아니라 해보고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는 거. 어차피 부분분수 하든지 통분해서 솔직하게 계산하든지 둘 중에 하나 아니야. 그럼 너희가 여기에는 누가 B야 얘들아? B 더하기 뭐십이야? B 더하기 C가 B니까 여기는 B 더하기 C라고 쓸 수 있겠지, 통분을. 여기는 얘들아 뭐가 B야? 그 C 더하기 A가 어, 분모 분자에 곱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얘들아 뭐가 B야 얘들아? A 더하기 B가 얘들아 어, B는 거 맞아. 그럼 분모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니? A 더하기 B에다가 B 더하기 C에다가 C 더하기 A라고 써줄 수가 있고, 분자는 여기서 얘들아 A, B, B, C, C, A 한 번씩 나오지, 앞에 전개하면. 그 다음에 C, A, A, B, B, C 나오지. 그러니까 분자가 몇이야 얘들아? 허무하게 얘들아 이거 두 개 있는 거니까 이거 두 개니까 분자 몇이야? 영. 돼서 답이 그냥 몇이야 얘들아? 답이 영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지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되게 허무해. 그냥 통분이었어. 뭐 설마 하고 안 해봤을 수도 있잖아 사실 통분을.